이것은
들어가요. 쑤시면 들어가요.
이렇게 안 그, 금방 안 들어갈 것 같아. 이건 이거 걸려갖고 이게 여기 완전히 걸려가지고 이렇게
어, 조심하세요. 조심.
요거 완전히 요거 나왔습니다.
하고 나왔다, 나왔다.
다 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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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 요 정도만 해도 안 막혀.
네, 그쵸. 아, 이게 뭐야.
요 정도만 해도 이게 이게 칠십 밀리미터가 이게 칠십이면 그 정도만 해도 안 막혀.
칠십.
됐어요. 있는 거예요. 똑같이 됐어.
진짜.
그 정도 됐어.
진짜 인간적으로 씨, 돈 받고 일했으면 이렇게 일하면 안 되는데 씨. 그렇지 않아요, 사장님?
그렇지. 근데 이렇게 잡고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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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위로 이짝 올려.
네, 잡고 있을게요. 네. 네.
응, 잘 맞춰봐.
그러면
아니, 삼, 세 번.
보조 잘하죠?
저거 저거가 뭐지? 딱 보면
아니, 퇴근하고 들어가세요. 퇴근하고. 아니, 더 내려가야 돼요. 그게 그 조금 풀어가지고 좀 더 내리세요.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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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딱
어, 좀 안정적이다.
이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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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.
어, 됐어, 됐어.
됐어. 아니 돌리지 마, 돌리지 마, 돌 돌리면 안 돼.
아니야, 돌리지 마봐. 어, 지금 딱 좋아.
그 두 개만 팔고 했잖아요.
안 돌아가니까.
<laughs> 내가 안 들어가니까 두 개만 들어가요.
원래 어 원래 돌아가야 되는데 돌아가야 돼. 원래 돌아가야 돼. 여러분 무게 좀 떴네. 돌아가네.
됐어요.
원래 돌아가야 돼.
됐죠.
됐어요.
예.
됐어. 됐어, 됐어.
고생하셨습니다.
아유.